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. 뉴스입니다. 국민의힘 장제원 의원이 외국인 근로자 고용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. 장제원 의원의 개정안은 외국인 근로자 취업활동 기간을 현행 삼 년에서 오 년으로 연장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. 현행법은 외국인 근로자 취업활동 기간을 삼 년으로 규정하고 일 회에 한해 이 년 범위 내에서 취업활동 기간을 연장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취업활동 기간 만료 후 재입국이 제한되고 있어 중소기업 등 산업 현장의 인력 수급에 큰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에 외국인 근로자 취업활동 기간을 연장해 중소기업 등의 인력난을 해소해야 한다는 지적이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습니다. 장 의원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산업 현장 인력난이 심화돼 중소기업이 큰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서 신속한 지원책 마련으로 가뜩이나 어려운 중소기업의 고통을 덜어줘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것으로 이 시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뉴스 정명선이었습니다.